자, 오늘 이제 2월 22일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저 입장에서는 진짜 골 때리거든요.
음, 음,
골 때리는 이 두 먹튀들의 인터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 현우 기자님 자꾸 옆에서 이게 뭔 문제임? 이러고 있어가지고 제가 오히려 지금 더 화가 났어요. 하지만 저희가 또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맞죠 여러분?
음,
<laughs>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이제 이 미국 플로리다 주피터에서 치러지고 있는 에인절스의 스프링 캠프, 또 공교롭게도 또 에인절스야. 에인절스의 스프링 캠프 렌던 선수와 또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
현지 매체들이 이 렌던이 한 말이 팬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는데, 일단은 이번 시즌의 목표는 수술을 다시 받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그동안 이제 수술 때문에 뭐 경기도 못 나가고 또 몸도 아프고 이러니까 뭐 몸도 마음도 아팠었던 거, 그래 여기까지 오케이 인정한다 이겁니다.
음. 그래요. 음,
이 렌던 선수가 에인절스와 계약했던 시점부터 저희가 한번 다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음. 그래요. 에인절스와 이제 2020 시즌을 앞두고 계약을 맺었었는데 이때 당시에 7년에 2억 4,500만 달러, 원으로 환산하면은 3,100억 원. 정말 초대형 계약을 맺었습니다.
네, 워싱턴에서는 이 7년 동안 136홈런에 546타점, 타율 2할 9푼에 OPS 0.847.
예.
사실 진짜 공수주, 그리고 또 출루율도 좋고 또 선구안도 훌륭하고 사실은 뭐 결정적인 순간에도 강하고 월드시리즈 우승도 차지해줬고, 거기에 이제 1등 공신이 사실 렌던이었고 망할 수가 없는 그런 FA라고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던 게 렌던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특히 이제 FA 직전 3년 동안 활약이 정말 대단했었죠. 타율만 놓고 보더라도 3할 1푼이었습니다. OPS도 0.953이었는데 평균으로 따졌을 때 연평균 홈런 수가 거의 30홈런에 육박하는 28홈런을 기록했었고 타점도 106타점. 그러니까 진짜 clutch hitter, 선구안 뛰어나, 컨택 능력 좋아, 포스트 시즌 되면 더 잘해. 진짜 깔 게 없었다. 거의 다 수비도 평균 이상이었습니다.
야, 이건 안 망한다. 야, 에인절스가 대형 FA, 그래, 뭐 류현진이랑 범가너 나눠서 안 사고 렌던 사는 거 이게 오히려 뭐 좋을 수도 있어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후로 이적 첫 해부터 렌던 선수 부상에 시달리기 시작합니다.
음, 음, 음. 그렇죠. 2020 시즌 같은 경우에는 단축 시즌이기도 했지만 복사근 부상이 가장 큰 문제가 됐었고요. 2021년에는 고관절 수술을 받고 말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도 손목 수술을 받으면서 정말 출전 경기 수도 문제였지만 나온 경기에서 활약도 신통치 않았었죠.
그래요. 3년 동안 고작 157경기 출전에 그쳤고, 이게 세 시즌 도합해서 20홈런입니다.
한 시즌 아닙니다. 네.
그리고 타율도 2할 5푼 1리에 그쳤으니까 이 계약하기 전과 후가 정말 또 다른 선수, 아, 또 이제 에인절스 출신 먹튀가 또 하나 늘어나는구나 라는 얘기를 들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성적을 남기고 말았어요.
음. 네, 벌써 이제 계약을 맺은 지 3년이 지났고요. 잦은 부상으로 인해서 벌써 먹튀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렌던 선수가 지난 2년 동안 정말 형편없었다는 거 인정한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쳤고 전혀 재미가 없었다.
음,
그럴 때마다 상황이 더 나빠졌고 이렇게 오랜만에 밖에 있는 게 매우 어색할 정도다.
음,
오케이, 여기까지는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디 애슬레틱의 담당 기자인 샘 블럼이 일단은 서두에 깔고 시작해요.
음,
뭘 깔고 시작하냐? 렌던은 일반적으로 인터뷰라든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선호하지 않는다. 근데 요번에는 둘 다 했는데 복귀해서 경기하고 싶지만 야구가 전부이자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내용으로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다.
음.
렌던이 솔직하게 얘기해줬다는 거를 팬들 각오하세요. 지금 준비하세요. 이러고서 지금 이 인터뷰, 이 전문이 나옵니다.
그래요. 지금 당장 수술이 앞으로 계약 기간 4년 남았죠. 4년간 야구를 위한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하지만 아이들과 평생 함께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당장 내가 수술을 해서 팬들에게 다시 야구를 하려고 열심히 하려고 이렇게 수술을 하지만 수술하면 또 이제 몸도 아프고 후유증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
음,
그랬을 때 50세가 되어서 침대에서 일어날 때 그때 나의 모습은 팬들이 알 수 없을 것이다.
음,
수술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려고 한 노력은 그때 가서 내 아이들이 그 여파를 해결해야 된다. 내가 지금 이렇게 야구 열심히 하려고 수술하는 게 결국에 나중에 나이 먹고 나 은퇴해서 몸 아파지면 그거 우리 아이들이 감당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어떻게 인터뷰에서 <laughs> 할 수 있는 건지.
음,
그리고 이제 그 내 아이들이 그때 나를 감당해야 된다.
음, 음.
아니 이게 4년 동안 앞으로도 매년 3,800만 달러를 받는 선수의 발언이냐 이 말입니다. 제 얘기는.
그렇죠. 샘 블럼이 나름대로 이제 해석본을 내놨습니다. 수술로 인한 재활로 은퇴 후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줄어든 일은 없어야 할 것이다. 이 위의 발언은 야구가 렌던이라는 사람을 하나로 정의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나왔다고 옹호를 합니다. 그러니까 렌던이 야구 선수이긴 하지만 렌던한테 야구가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은퇴 후에도 렌던은 또 이 렌던이라는 인간의 인생이 남아있으니까 이런 수술들이 또 영향을 주는 거, 아 그거는 또 팬들이 또 모르지 않습니까?
음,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지금 이제 열심히 옹호를 하고 있는데 저는 <laughs> 일단 머리가 뜨거워지는 기분을 받았습니다. 네.
어쨌든 렌던이 이런 얘기를 하는 데는 나름대로의 배경이 있어요. 이 렌던 자체는 SNS를 하지 않지만 이 가족들이 SNS나 아니면 인터넷을 하는 과정에서 렌던에 대한 날선 비난을 보면서 이제 그것이 이제 가족들을 괴롭혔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 확실히 신경 쓰이고 이해도 하지만 때로는 화가 날 때가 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넘어가지 않으려고 생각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에인절스 팬들 입장에서는 진짜 복장 터지는 인터뷰일 것 같아요.
음, 음,
3,800만 달러 받으면서 솔직히 눈에 안 보이니까 받는 거에 비해서 저는 욕을 정말 엄청 덜 먹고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거기다가 만약에 이 선수가 뉴욕 선수였어 봐.
그렇죠.
그랬으면은 이런 인터뷰 하고서 너 뛸 수 있겠니?
음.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의 저는 수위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일단 이 만약에 이렇게 정말 힘들고 하면 은퇴를 하면 되잖아요.
그치.
근데 은퇴를 할 수 없는 이유가 있죠.
앞으로 <laughs> 계약이 남았어.
앞으로 4년 동안 연평균 3,800만 달러를 받아야 되는데 이거는 받고 또 욕은 먹기가 싫고 뭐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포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음.
사실 단축 시즌 때 이 코로나 때문에 휴식을 했었던 포스터 포지도 있고, 계약 더 합시다 했는데 뭐 기록 앞으로 남길 것도 많이 있는데, 아, 가족이랑 시간이 더 중요하고 나 이제 몸도 아파서 못 하겠어요. 쿨하게 은퇴한 포지, 데스몬드.
그렇죠. 그리고 길메시. 예, 진짜 야구계의 성인으로 꼽히는 길메시 같은 경우에도 몸 상태를 의식해서 남은 연봉을 포기하고 은퇴를 했는데 그거는 안 하고 욕은 먹기 싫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 야구 때문에 받은 수술 때문에 향후 가족과의 시간에 영향을 준다고 볼멘 소리를 하는 것 자체가 약간은 좀 이 우리가 알던 렌던이 아닌 것 같다.
음,
게다가 이후에는 이 야구를 오래 하면서 몸이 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고 있다. 162경기 다 못 뛸 것 같다.
음,
어셸라 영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는 얘기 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좋은 부였다면서 뱉은 말인데도 이것조차도 사실은 이거 우리가 아는 렌던이 아닌 것 같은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지난 3년 동안의 부진을 통해서 이제 동기부여라던가 자신감을 많이 잃은 상황이라는 거를 인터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아, 그렇습니다. 이제 렌던, 일단 렌던 저희가 한번 찍고 넘어갔습니다. 거기에 이제 밀워키 옐리치도 하필이면 또 같은 날에 또 이런 얘기를 했네.
음.
지금 스프링 캠프에 참여를 해가지고 겨울 동안 야구와 완전히 차단돼서 철저하게 휴식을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랜 시간 야구와 떨어져 지냈고 그냥 놀면서 한가하게 휴식 시간을 즐겼다.
예, 1, 2주 쉬고 시즌을 위해서 야구로 돌아가는 것은 괜찮지만 가끔은 나 자신을 위해서 균형을 잡을 필요가 있다.
<laughs> 아, 머리 뜨거워져.
이런 얘기를 했죠. 예.
인생 즐기면서 자유시간도 누려야죠. 때로는 잠시 야구를 멀리하는 게 건강에 좋고 야구를 더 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차피 개막해서 시즌이 오면 맨날 야구해야 되지 않아요? 그 뭔가 할 시간이 있을 때 스스로 경험하고 하고 싶은 것을 <clears throat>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 뭐 은퇴를 앞뒀니? <laughs> 지금 <laughs> 일단은 그래요. 지금 만 21살에 2013년에 마이애미에서 데뷔했고 차세대 중장거리 타자로 각광받으면서 2014년에는 골드글러브, 그리고 2016년에는 실버슬러거 수상하면서 이제 밀워키로 또 이적을 하고 그때부터 또 전성기를 맞지 않았습니까?
음. 그렇죠. 특히 FA 직전에 2년 동안 성적이 정말 대단했었죠. 정확한 연장 계약이고요. 그때 2018년 같은 경우에는 타율이 3할 2푼 6리였고 OPS가 1.00이었는데 36홈런에 110타점, 22도루를 기록하면서 MVP를 차지했었습니다.
이야. 그리고 이듬해에도 또 활약 이어졌습니다.
아,
벨린저 선수와 선의의 경쟁 펼쳤죠. 44홈런 97타점 30도루 기록하면서 타율도 3할 2푼 9리 OPS 1.110. 근데 9월에 자신의 친 타구에 무릎 부상을 입으면서 시즌 아웃이 됐고 또 MVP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벨린저에게 넘겨주게 됐는데 사실은 이때부터 옐리치 선수의 하락세가 또 계속 이어지고 있었어요.
그렇죠. 어쨌든 2019 시즌에도 MVP에 준하는 활약을 펼쳤기 때문에 밀워키와 연장계약, 초대형 연장계약을 맺었죠. 9년 동안 2억 1,500만 달러. 사실 밀워키 입장에서는 구단이 줄 수 있는 거의 전부를 줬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진짜 운명을 건 장기 계약이었단 말입니다.
음,
그런데 그 이후에 끊임없이 부진이 이어졌고 지난해에도 OPS 0.7대를 기록하면서 과거의 편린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나온 인터뷰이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께서 지금 많이 속상하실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알겠어요.
음, 음.
야구 쉬고 뭐 3, 4개월 동안 푹 쉬고 나서 다시 돌아오는 게 좋을 수 있다는 거 인정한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리치야, 너 때문에 팀 망했어. 지금 재정적인 상황에 있어서도 더 이 선수를 영입할 수 없는 이유, 그리고 조시 헤이더를 내보낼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FA 선수를 영입할 수 없는 이유, 모두가 사실은 이제 옐리치 선수가 큰 연봉을 받고 있기 때문인데 약간 좀 눈치 없는 인터뷰가 아닌가라는 생각은 저는 씻어낼 수가 없거든요. 잘하면, 그리고 잘하다가 와가지고 저 푹 쉬다 왔어요.
아.
야, 내년에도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계속 부진하던 놈이 야구와 차단돼서 야, 니 만약에 올 시즌 끝나고 FA였으면 너 쉬다 왔을 거야? <laughs> 아니잖아, 솔직히. 안 그래요?
아, 근데 저는 옐리치 같은 경우에는 못하는 게 문제지. 사실 비시즌에 선수가 뭘 할지는 자유이고, 사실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게 오히려 성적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중요한 건 지난해까지 못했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잘한다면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누가 비난을 하겠어. 오프시즌 때 진짜 잘 쉬다 왔네 라는 얘기를 듣겠지만 사실 반등 가능성이 최근 몇 년 동안 보이지 않았다는 게 옐리치가 더 비판을 받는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잘 쉬어서. 그렇습니다.
네.
마이크 브로소를 포함한 이제 이 친구들과 함께 뭐 미국 유타로 겨울 여행도 또 다녀왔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니까 팬들이 또 속이 타더라고요.
음.
정신적으로나 근데 신체적으로나 지금 좋은 상태고 지난 몇 년과 비교해서 어느 때보다 좋다.
아, 이거 좋죠.
그리고 나를 향한 팬들의 기대도 이해하고 있다. 잘 받아들이고 시즌을 시작을 하겠다. 시즌 시작할 때는 비관보다 낙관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이거 다 맞는 말이에요. 다 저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옐리치 같은 경우에는 배경 지식을 알 필요가 있는 게, 지난해에도 많은 이제 팀 동료가 인터뷰를 했듯이 옐리치가 이 받는 돈에 비해서 본인 성적이 나오지 않고 부활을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선수 본인이 엄청난 심적 압박감을 느꼈다고 해요. 그때 이제 팀 동료들이 야, 옐리치야, 넌 좀 쉬어라. 너 왜 이렇게 훈련만 하니?
내려놔 좀.
라는 얘기를 실제로 많이 옐리치가 들었었고, 그런 조언에 따라서 좀 야구를 놓고 한번 쉬는 기간을 가진 게 아닐까 싶고, 옐리치는 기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워크 에식이 그동안 뛰어난 모습을 많이 보여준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사실 뭐 렌던도 그렇고 옐리치도 그렇고 모두 시즌 시작한 다음에 성적으로 보여주면 요런 인터뷰들 그리고 팬들 마음 속상해 했었던 거는 다 그냥 해프닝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럼요.
그런데 이제 두 선수가 반등하기가 사실 쉽지 않아 보이는 상황에서 앞으로 받을 돈도 많이 남은 상황에서 이렇게 속 편한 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팬들이 조금 화가 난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음,
제가 이렇게 열받고 화나는 거 이게 정상 아닙니까?
음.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평온해? <laughs> 지금 표정으로 나는 이해 잘 못하겠는데 이러고 있는 사람이 맞느냐는 거예요.
2주 동안 휴가할 때 메이저리그 생각했어요?
나 2억 4천만 달러 줬어?
컨텐츠 구상했어요?
2억 4,500만 달러 줬냐고. <laughs> 그러면 나도 쉬는 동안 계속 야구 생각합니다.
야, 이거 돈 받는 거에 따라 다른 건가?
그럼 당연하지. 근데 지금 렌던 선수, 옐리치 선수 이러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신지 댓글로 또 궁금합니다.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내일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